뒤로 가보시면 신고서 기본사항이 있습니다. 자, 옆에 기장 의무 보시면 간편장부 대상자라고 넣으면 되고요. 신고 도움 서비스에 보시면은 기장 의무의 간편장부라고 나와 있죠. 네, 이, 이거는 기장 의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라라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간편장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간편장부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 가보시면 사업소득 사업장 명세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먼저 체크하시고 선택 내용 수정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요런 팝업이 뜨죠? 자, 팝업이 뜨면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어, 귀하가 선택한 사업장에 대한 기장 의무를 선택하세요. 아까 간편장부였죠? 간편장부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번, 신고 유형을 선택하세요 라고 나와 있는데 일 번과 다르게 이 번은 뭐냐 하면은 제가 아까 간편장부 기준경비율이라고 돼 있었는데 둘 중에 하나 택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간편장부이나 내가 장부 안에서 기준경